저도 이렇게 그 유명 대학의 교수님들, 뭐 특히 원로 교수님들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어. 네.
내가 지금 그 내가 인턴십 써주고 이런 어?
어. 어, 어.
검사, 판사, 아들, 딸들 지금부터 내가 한번 거명해볼까?
그럼. 아니 주례
<laughs> 무사,
맞습니다.
서주는 주례 서주는 거하고 비슷해.
무사할 사람 있을지 내가 한번
예.
어.
지금부터 이름 한번 대봐. 이제 이런 교수님들 되게 많거든요.
응. 네.
그러니까 최강욱 의원도 너무 억울한 게요. 조국 아드님이 왔어요. 와서 봉사를 했어요.
응.
예.
시간이 안 맞다는 거예요.
어허.
시간이 안 맞.
세상에 이걸 문제 삼는 경우가 어, 우리나라 검찰이 그렇게 한가하면 됩니까?
응. 글쎄
예.
아무리 정치 검찰을 하지만 봉사활동 시간이 안 맞다고 그걸 압수수색을 하고,
말이야, 진짜.
예.
최강욱 의원은 그걸로 기소됐어요. 업무방해로요.
예.
음흠.
심지어 그게 내가 잘못 아니라고 말해서 또 선거법상 허위사실 유포라고 또 기소가 돼요.
음.
예.
동일한 사건으로.
그러니까 물론 우리가
완전히 그냥 최강욱을 죽이려고 작정을 한 거죠. 고발사주의 대상이기도 했지만.
예.
와, 그러니까 그거 그 잣대면요.
그러니까 예.
사법연수원 전원 감옥 가야 된다니까요.
예.
그리고 저도 저도 조금 더 분노해도 돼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예, 분노하세요.
아, 왜냐하면 이번에 아 이게 나는 저는 아니 이거 이건 뭐냐면은 저는 이제 따님에 대해서 표창장, 조국 따님에 대해서 표창장 가지고 그러는 것도 웃겼지만은 나중에 그 아드님에 대해서 국제 대학에 대한 외국 대학에 대한 업무 방해로 걸었잖아.
계속 분노하세요. <laughs> 분노 방송. 예.
네.
그게 지금 이심까지 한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그때 이게 뭐냐면은 그 증거를 어떻게 찾았습니까? 뭘로 찾았습니까?
핸드폰을 압수해가지고, 예, 거기에
아시지, 아시잖아요. 압수수색을 해가지고 압수수색한 거기 내용에 가족들끼리 카톡을 한 걸 가지고 그걸 증거로 해서 한 거예요.
주고받은.
그런데 이 친구들이 미국에 그 대학에 뭘 보냈습니까? 안 보냈잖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바로 기소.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했잖아.
예.
그거를 다른 대학에 대한 업무 방해로 건다는 게 이게 정말 너무나 무식한 행위에다가
아니 근데 그 대학이 우리가 업무방해 당했어요 라고
예.
라고 어필을 한 게 아니잖아.
인식을 하고 문제 제기를 해야 거는 거지.
네,
그렇죠.
그게
업무방해
거기다가
없는.
성격상. 예.
예.
거기다가 그래서 일 심에서는 당연히 무죄가 나올 줄 알고 가만히 계시다가 이 심에서 그 대학의 교수님이 이 사실을 알고 여기에 증, 저기 증언을 나오겠다고 그랬는데 안 받아줬어요,
예.
그래서 판사가 증언을 못하게 하고 서면.
법원이. 그래가지고 못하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서면으로 해서 냈는데 거기에 도대체 이런 바보 같은 짓이 어디 있냐. 그게 뭐냐면은 집에서 보면 쪽지 시험 같은 거거든요.
네.
쪽지 시험 할 때는 솔직히 뭐 아니 뭐 나도 쪽지 시험 할 때 이거 옆에 있으면 아 남편 우리 남편한테 나 좀 도와줘, 나 이거 못 풀겠어, 뭐 이러는 거 아닙니까?
음.
그거 하면
예.
예.
엄마 아빠가 교수 그러면 도와주고 그럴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런 종류의 에러는 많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넘어갈 수 있는 에러고 그런 일은 엄청나게
근데 음.
예.
네.
많다. 이거를 심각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법원에서 받아들이지 않았다
근데
와, 그러니까 그건 정말
이거야.
잠깐 제가 이제
어.
예.
그 중요한 포인트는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엄마 아빠가 교수인 학생들은 이런 도움을 받지만 엄마 아빠가 교수가 아닌 학생들은 이런 도움을 못 받기 때문에 이게 공정과 상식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던 게 사실이고, 그러니까 범용성 있는 그 범주에서 보면 사실은 이제 상대적인 박탈감을 우리 청년 학생들이 가질 수 있는 사건이다.
그건 말이 안 되지. 음.
다만 어, 한동훈 위원장 사건과 비교해 봤을 때 똑같은 어, 그, 그 잣대로 놓고 봤을 때 이게 동일한 원칙이 어, 적용되고 있는 것이냐, 그 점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는 거다.
예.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 이 말씀은 정확하게 조국 장관이 항상, 아니, 이제 조국 대표죠.
예. 네.
항상 이제 사과를 한 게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네. 네.
그렇지만 사법적인 문제, 문제에 대해서는 그거는 어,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음.
이 얘기잖아요.
네.
이건 거예요.
네. 그렇죠.
국민 눈높이에서는 그렇죠.
네.
조금 더 가진 사람이 그걸 이용해서 뭘 하면은 아, 아무래도 박탈감이 들죠.
예.
그렇습니다.
어.
예.
조국 대표님이 여러 번 사과했잖아요.
예.
네.
지금도 이공삼공 청년들 중에는 그것 때문에 그래서 안 좋게 생각하는 사람들 아직도 이, 계실 거예요. 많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뭐 그런 마음은 또 충분히 존중해야 됩니다.
예. 예. 네.
왜냐하면 아, 막 교수끼리의 네트워크나 막 법조인들끼리의 네트워크로 우리는 갈 수 없었던 뭐 인턴십이라든지 봉사활동이라든지 표창장 이런 걸로 뭐 그게 입시에 결정적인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제출은 됐다니 참 어, 있는 사람들끼리 더 하네 뭐 이런 지적을 할 수 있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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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지만 그게 정치적인 책임하고 도의적 책임하고 근데 그게 세상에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쪽지 시험이나 오픈북 시험에서 엄마 아빠한테 카톡으로 이거 좀 어떻게 된가 물어봤다고
음.
음.
보통 학교에서 만약에 그런 일 걸리면 그 교수도 그랬어. 미국 교수도 하지 마라고는 이야기했겠지만 그걸로 처벌한다는 것은 웃기는 일이다.
네, 그건 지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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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우리 우리 어렸을 때 생각해보자고요.
아니, 그러니까 뭐,
다양한 부정행위 했잖아요. 저희들 어렸을 때 뭐 <laughs> 커닝,
옛날에는 삼촌하고 이모가 다 해줬지.
아,
<laughs>
커닝도 하고 심지어는 막 쪽지에 답 써갖고 하고 저는 지금도 이게 나와요.
예.
선생님.
예.
손목에다가
네.
예.
너무 안 외워주는 게 있어요.
예.
손목에 딱 써갖고
예.
네.
슬쩍 내려간 다음에 살짝 이렇게 보다가 조교한테 한번 걸렸네.
<laughs> 네.
조교가 땡! 하지마 징거리 너. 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안진걸을 그걸로 기소한 거예요. 지금 수사를 한 거예요.
예. 예.
글쎄요.
얼마나 우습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그 뭐 저 그러니까 모든 것을 모든 영역에서 사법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게 바로 이런 것의 이제
네.
예.
보십니다.
단서가 아닌가 싶고요.
음.
사실은 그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똑같은 수준의 에, 그 저 재판 혹은 수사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한동훈 위원장에 대해서는 어, 지금 그런 게 거의 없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저는 이 와중에 진중권 교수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아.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해서 공부를 잘하고 뛰어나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그래서 문제가 되지 않냐, 이제 이렇게 프레임을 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국 교수, 아니, 조국 대표의 딸인 그 조민 씨는, 어, 와 다르다. 그러니까 마치 <laughs> 조민은 공부를 못했고 <clears throat> 한동훈 위원장의 딸은 공부를 잘해서 문제가 없다라는 식의 프레임을 걸고 있어요.
정말 그 사람은 정말 이 정치평론계에서 없어져야 될 사람입니다.
어.
다 틀리고 전망도.
네.
정말 전 그거 보고 아 완전히 맛이 갈 대로 갔구나라고 느꼈습니다.
음.
아니 나경원 아들도 문제가 됐잖아요. 나경원 아들은 외국에 있는 고등학생이었어요.
네.
네, 국립서울대 우리 혈세로 있는 국립서울대 의대 교수실에서 대학 본부의 허락도 안 받고 무단으로 오 주간 연구를 해가지고요.
네.
논문을 두 개를 발표를 했습니다. 당연히 미국 대학 갔을 때 그 활용했을 겁니다. 자, 그때도 프레임 똑같아요. 진중권이가 아 나경원 아들 진짜 공부 잘한대. 아 누가 공부 못한다 그랬어요? 한동훈 따님 공부 잘 할 수 있죠. 공부 잘하는 거 너무 좋은 일이고 박수 줄 수 있는데 아니 그럼 공부 잘해가지고 자기 실력으로만 갔으면 되는데 왜 온갖 부정행위를 일삼았느냐. 조국 아들 딸보다 훨씬 더 심각한 부정행위를 했어요. 그러니까 다르다면 더 심각한 부정행위를 했다라고 다르다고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진중권 같은 평론가. 근데 그게 아니라 조국 딸은 공부 못했고 한동훈 딸은 공부 잘했으니까 문제가 없다.
네.
이건 전혀 팩트도 아니겠지만 그렇게 왜냐하면 누가 더 공부 잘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으니까.
음. 예. 예. 아니 심지어 이제 서정욱 변호사 같은 사람은 한동훈 위원장 딸의 성적표를 막 읽어요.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애기 때문에 이게 뭐가 문제냐 막 이런 식이에요. 근데 이게 공부 잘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니 그 아, 아 이게요.
편파 수사. 네.
제가 아니 정말 진중권 교수도 아니지 지금 진중권 평론가는 정말 실망인데.
네.
아 저는 이제 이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천박한 계급주의자들의 기본적인 시각이거든요.
어.
천박한 계급주의자가 보통은 천박한 게, 차별주의자가 됩니다.
예.
아닌 척하면서 공정과 상식만 이거는 이거는 뭐냐? 이건 지금 공부를 잘하고 안 잘하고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네.
부정을 저질러느냐 안, 안 저질러냐 문제지. 그거는 상층부에 저 속해 있든 밑에 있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공부 잘하는 사람이나 아닌 아닌 사람이나 마찬가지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봐야지. 완전히 눈이 편향이 돼가지고
예.
음.
나는 저는 좀 뭐냐면 이런 이런 이렇게 천박하게 아, 난 정말 말을 하기가 싫은데 정말 그 서 뭐라는 분 서정욱 그 아니 옛날에도요 뭘 해가지고 무슨 뭐 성적표 들고 나와서 흔든 사람이 있지 않나.
네. 예, 변호사. 예, 있었어요.
그때 그때 뭘 저거 해가, 했나 조민 저기였나 뭐 해가지고 나오고
생활기록부 불법으로
예.
생활기록부
예.
예.
나와가지고 저기 하질 않나 이런 거 하는데 이게 말이죠. 아, 제가 정말 분노하는 게, 이게 저는 나라를 위해서 정말 분노를 하는 게 뭐냐면은, 아니, 아니, 분노 김지, 아니, 이건 정말 거, 걱정이 되는 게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나라를 망하게 합니다.
음. 분노 김진애 선생. <laughs>
이게 뭐냐면은 천박한 계급주의자뿐만이 아니라 아주 망국적인 식민주의자가 되기도 해요.
음.
제국주의자가 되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말하자면 제가 이거 하는 게 세계화 사회 아니에요.
네.
세계화에서 지금 양극화가 무지무지 심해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고급 엘리트나 자본이나 기존의 정보나 기, 계급을 계층을 갖는 사람들이 뭐냐면은 바로 글로벌 엘리트들이에요.
맞습니다. 네.
이 친구가 뭡니까? 한동훈은 기껏해야 국내 엘리트로서 뭐 사법 연수나 다 다녀오고 석사나 받고 그랬지만, 물론 와이프는 국제 변호사 따가지고 했지만 그 아들 딸은 뭐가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글로벌 엘리트로 완전히 자라게 해가지고 글로벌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는 뭐가 됩니까?
네.
뭐가 되는지 아시죠? 다 상어들이 되는 거야.
음.
국제 상어들이 되는 거예요.
국제상태. <laughs>
<laughs> 미국에서 변호사들이 하는 게 가장 저기 하는 게 상어라고 그래요. 샤크가 남을 공격하고 아주 자기하고 약한 데에서 가서 공격을 하는 사람들이, 그러면서 그거 하는 게 뭐냐?
예. 예.
자기보다 약한 기업 가서 엠앤에이로 먹고
뭐.
예.
거기 가서 땅 사는 거 싸게 사고 그다음에 뭐 제약업체들 약탈자 역할의 대변자 역할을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약탈자. 예. 예.
그런 사람으로 키우는 거예요.
예.
지금 그리고 지금 그런 사람들이 지금 솔직히 그런 친구들이 우리 사회에서 이른바 강남 오렌지나 이런 사람들이 조금 이 세대, 삼 세대로 왔는데 지금 이렇게 사 세대로 등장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되는 거야.
네. 예.
국제적 약탈자 상어꾼들이 되는, 되는 거. 이게 이게 말이죠.
예.
정말로 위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 사회 가장 예, 그러니까 좀 약간 벗어나긴 합니다만 이렇게 제, 전 최근에 이제 그 신문 볼 때마다 참 가슴이 하, 이게 참 우리가 걱정이다라는 게 그래도 미국 대학의 대학생들은 가자의 문제를 가지고 예?
어, 나라 망하게 하는 거야. 어.
시위도 하고 콜롬비아 대 반전 시위를 하고 천구백육십팔 년을 다시 연상시킨다 하는데 그 저기 우리 대학은 어디서도 없어요.
예. 지금 반전 시위 열심히. 음.
예, 그런 뭐 시위했다는 소식을 들은 바가 없습니다.
예. 대자보는 조금
음흠.
예, 근데 국제사회하고 그냥 귀 닫고 오로지 대한민국 질서 안에서 경쟁, 오로지 경쟁만 할 수밖에 없게 만들고 있다, 우리 사회가.
붙었다더라고요. 대자보. 예.
그러니까 되게 정말 약탈자만 살아남고 나머지는 다 잡아먹히는 세상으로 어, 만들고 있고 오히려 참 이게 아무런 연대의식도 없고 말이죠. 이, 이렇게 애들을 키워가지고 어떻게.
하면서 저도 오늘 정규재 스타일로 좀 분노 좀 해볼까?
네. <laughs>
<laughs> 정규재 스타일.
<laughs> 한번 정규재 스타일로 한동안 비, 비판하는 거.
예, 한번, 예.
아니요. 저는 국민들이 우리나라 엘리트 좋아하고 이러는 것도 아는데 이건 뭐냐면 한동훈 장관이 엘리트인 건 알겠어. 근데 도대체 그 사람이 타워팰리스 같은 데서 살고 평생 정말 엘리트로서 아무것도 모르는 강남의 팔학군에서 자라가지고 타워팰리스에서 자라고 사모님은 와이프는 일 년에 이십억씩 받는 김앤장 로펌에서 일하면서 그것도 국제 변호사로 일을 해. 국제 변호사가 누구 하겠습니까? 국제 기업을 대변을 해서 하면서 우리나라에서 여러 가지 이익을 챙기는 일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네.
이건 뇌피셜입니다.
네.
그런 사람이 그 다음에 자기 애들은 그렇게 국제 약탈자로 키워. 아니 뭐지 약, 약 예비 약탈자로 키워, 키, 키워서 글로벌 엘리트로 키운다는 명목하에 이게 부러워할 사, 부러워할 사, 사안입니까?
음.
절대로 그런 사람이 뭐냐면 저는 우리 사회에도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회에서도 여러 역할들이 있으니까.
네.
그렇지만 그런 사람들이 공적인 부분에서 더구나 정치적인 리더, 리, 리더로서 권력의 실세가 되는 건 안 된다 이거죠.
예.
예.
어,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그러면 나라 망합니다.
그리고 정말 예 맞습니다.
예.
네.
이 한동훈 위원장은 정말 깊은 성찰이 필요한 게요.
아, 나 오늘 이런 거 아닌데 내가 안진걸 소장한테 내가 얼마 써 지금.
입만 예 비분관계, 비분관계.
<laughs> 오늘
비분관계.
예 저희가 제가 뭐
비분방향 모드. 아,
<laughs>
이채양명주 시민연대
아,
예.
의원님 이게 지금 이채양명주 배지입니다.
아. <laughs> 네.
그 야당 전현직 대표나 야당 정치인들에 대해서 얼마나 모욕과 망신을 주고 없는 죄도 있는 것처럼 티끌도 태산으로 만들고 심지어는 자범이란 말을 입만 열면 했잖아요.
네.
저는 한동훈이야말로 자범이라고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세상에 고위검사 시절에요.
네.
위장전입을 했는데 위장전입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게 뭐 부동산 투기 위장전입, 질이 안 좋은 위장전입이죠.
음. 예, 예. 예.
근데 우리 국민들이 조금 온정적으로 보는 위장전입은 교육 목적 위장전입은 아이고 뭐 우리도 우리, 저도 잘할 때 보면 저는 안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막 광주로 이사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야, 저놈들 주소만 옮기네. <laughs> 어, 웃긴 놈들이. 그러지만 아유 좋은 좋은 학교 가려고 참 용 쓴다 이제 이러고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물론 그것도 다 불법이잖아요.
예.
그런 위장전입 많이 보셨죠?
많이 봤죠.
세상에 이 부부는 엄청난 부자입니다. 권력자고. 그리고 고위검사니까 법을 잘 지켜야 되잖아요. 자동차 구입 비용을 이 삼백만 원 아끼려고 서울에서 경기도로 한 달간 위장전입을 하는데요.
맞아.
요 위장전입은 아마 한동훈 사례를 보고 국민들이 처음 알았을 거예요. 물론 아는 사람도 있었대요.
예.
야, 별짓을 다 하는구나.
예.
그게 사모님 이름으로야?
그래,
사모님
예.
맞아요.
이십억짜리 그 연봉 지금
그 연봉
예.
받으신다는 그분이.
받은 분이 그 세금 아끼려고,
세금
<laughs> 자.
려고.
아끼려고 세상에 이게 이게 바로 자범입니다.
야. 예.
근데 거기까지 넘어가지 말죠. 이제 그만.
아니 최소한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아니,
<laughs> 우리 고, 계속 비분관계 모드로 갈 거예요?
예 아니 저는 만약에 그런 일이 우리가 적발되면 어쩌냐면요.
어떡할 거예요?
나도 이런 잘못이 있었을 때 남의 남의 잘못 적발되면 이렇잖아요. 보통의 상식적인 사람들은 아 나도 이런저런 잘못 많이 해가지고 남을 참 비판하는 게 좀 저하고 조심스럽잖아요.
음.
양심이 찔리고.
네.
한동훈은 입만 열면 야당 정치인들에 대해서 정말 입에 다 담을 수 없는 정치 역사상 한 번도 없었던 극언과 망언을 일삼았습니다.
음. 네.
자범이라고 계속 몰고.
그러니까요. 어쨌든 이 한동훈 위원장과 관련해서는 유월 말에 수사심의위 에, 열리고 그 결과가 나오면 우리 안진걸 소장 다시 모셔다가
네. 예.
그때 저는 빼주세요.
이 수사가 어떻게 될지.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때 비분방관계 같이 모셔야 됩니다.
아니 오늘 아니 의원님 오셔서 너무 좋은 게 미주맘들의 시각을 정확하게
이 세트로 모셔야 될 것 같고. 예. 가게 딱,
어.
예, 미주맘들이 발표한 성명서에 저, 저, 그 우리 의원님 요지가 그대로 들어 있습니다.
예. 어. 예.
음.
그, 저, 엠아이티 박사.
예. 예.
아, 엠아이티 막 진짜야 여기가.
<laughs> 예, 진짜 엠아이티 박사.
<laughs>
미주맘들이 이야기를 꼭 전해달래요.
<laughs> 예, 예.
정말 성실하게 어, 뭐 여러 가지로 이민을 가가지고 거기서 적응하고 힘들게 살면서 아이들을 잘 키워서 이른바 뭐 아이비리그 대학도 보내고 그러면서 또 한인 동포로서 자긍심도 가지고 조국의 뭐 민주주의나 이런 거에도 또 응원도 하고 이렇게 살아왔는데 지금 미국에서 어떻게 소문이 나냐면 나경원 아들 케이스, 뭐 한동훈 딸 케이스 이런 게 알려지면서 아 한인들은 어, 불법 부당한 스펙을 일삼는 집단으로.
네. 아우, 근데 힘들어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예. 아. 헉, 세상에.
예, 그래서 다른 아이비리그 한인 합격자들도 다 돈 주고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불법 부당한 스펙을 쌓고 들어온 거 아니냐라는 그런 의심의 눈초리를 받는다는 거예요.
네. 들어온 줄 알고. 야.
미, 너무 기가 막히대요.
이것부터 수사해야 되겠네요. 너무 창피하겠어요.
아, 정말 창피하고 기가 막히다는 거.
예. 예.
아니, 대부분 안 건데.
아닌데, 아닌데 의심받잖아요.
예. 꼭 한국의 보수 정치인이나 재벌계 자식들이 그런 짓을 한다는 거예요.
예.
주로.
너희들도 그렇게 들어온 거 아니야 라고 같이 도매급으로 의심받으니까 그거는 반드시, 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지적을 받는다고 예, 맞습니다. 너무 기가 막히다고 말씀하셨어요.